어, 실장님 뭐하세요 지금? 어 이거 배터리 네 배터리 방식 봐거요 우와 배터리 방식으로 가지고 새롭게 나왔나봐요 네 우와 비즈 많거저요 아, 그 그리고 라이팅 해도 요 왔거든야 <목소리가 진짜 많았을 때도 목소리가> <오늘 같았거든요. 목소리가> 정말 필요한게 왔네 방금 커버 씌우는데도 그냥 뭐 엄청난 끝이네 너무 괜찮은데? 여 앞으로 커버 나가야되겠네 이